안녕하세요. 오늘은 윈도우 10과 윈도우 7의 네트워크가 안 될 때, 혹은 윈도우 10끼리도 네트워크가 안 될 때, 되든 안 되든 뭐 무조건 해야 되고요. 이전에도 제가 이 영상을 올렸습니다만 잘 안 된다는 분도 있고 자꾸 그 이상한 댓글을 다는 분들이 많아 가지고 제가 다시 차근차근 정리를 해서 다시 만들었어요. 일단 윈도우 7은 버전에 따라 틀립니다만 제 경험상 윈도우 7에서는 만질 게 없어요. 윈도우 10만 만지면 되고요. 여기 바탕화면 우측 하단 트레이 있잖아요. 여기 트레이를 클릭, 여기 보면 네트워크 있죠. 여기를 클릭하고 여기 네트워크 및 인터넷 설정 요거를 클릭하고요. 그럼 이 화면이 나타나죠. 여기서 무조건 네트워크 초기화 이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다시 설정, 지금 다시 설정 요거를 눌러주는데 지금 이 컴퓨터는 이거를 해버리면은 이거를 할 수가 없다고요. 그래서 이제 블로그에 올린 글로 대신할게요. 자, 여기 시스템 하단 트레이에서 여기 네트워크를 눌러 가지고 요거 네트워크 및 인터넷 설정 클릭하고 그 다음에 여기 네트워크 초기화를 합니다. 초기화를 해버리면 이제 지금 제가 더 이상 이 진행을 못하기 때문에 여기 미리 만들어 놓은 화면으로 하는 거예요. 네트워크 초기화를 누르면은 네트워크 초기화를 하겠냐고 물어봅니다. 그럼 다시 지금 다시 설정을 클릭하고 여기 화면이 나타나요. 네트워크 설정을 초기화 할까요? 얘를 클릭하면 조금 기다리면 요게 나타나요. 여기 이제 log off를 해버리니까 지금부터는 아무것도 안 된다고요. 그래서 요거 카메라로 촬영을 한 거예요. 요거를 log off를 하려고 합니다를 닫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창을 다 닫고 재부팅을 하는 거예요. 재부팅을 한 뒤에 요게 나타나야 되는데 안 나타나는 수가 있어요. 이거 뭐 윈도우 버그라고 할 수도 있고요. 윈도우 10에서 윈도우 11 뭐 광고 창이죠. 창이 자꾸 뜨던지 그러면 이게 안 뜬다고요. 여기서 얘를 클릭해 줘야 되는데 이게 안 뜨는 사람들이 이제 제가 여기서 하라는 대로 해도 안 된다 이렇게 댓글을 다시는 것 같아 가지고, 여기 안 뜨면은 다시 바탕화면 우측 하단 시스템 트레이에서 요걸 또 클릭해 가지고 네트워크 및 인터넷 설정을 해서 다시 들어가라고요. 그럼 화면이 그때는 이렇게 바뀌어요. 그때는 여기서 이 속성을 클릭하라고요. 속성을 클릭하면은 이게 공용으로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게 네트워크가 안 돼요. 여기를 클릭해 가지고 개인으로 해주면은 무조건 됩니다. 윈도우 10이 뭐 두 대다 그러면 두 대 다 똑같이 양쪽 컴퓨터에서 이 과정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되고, 윈도우 7은 만질 필요가 없고요. 윈도우 7이 업데이트 된 상태에 따라서 안 되는 수도 있어요. 윈도우 7에서 윈도우 10을 못 읽어드리는 수도 있는데, 그 과정은 제가 다 제 동영상, 자, 인터넷 창 웹브라우저 주소 표시줄에 한글로 가나출판사.kr 치고 엔터 치면 이제 홈페이지가 오고요, 뜨고요. 여기서 이제 네이버 블로그 클릭하면은 이제 여기 제 블로그에 오실 수 있고요. 여기 뭐 한 5,000개 가까이 있으니까 여기 쭉 밑으로 내리셔가지고 이거 검색을 하시라고요. 네트워크로 검색을 하면은 네트워크 관련된 게 쭉 나와요. 그래서 윈도우 10 네트워크 설정, 윈도우 7 뭐 안 되는 거 여기를 참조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트워크가 되더라도 상대방 컴퓨터는 보이는데 공유가 안 된다. 그것도 여기에 다 있다고요. 여기서 쭉 여기 굉장히 많으니까 찾아보셔야 돼요. 찾아보셔서 읽어보시고, 이번 영상은 그러니까 공유 폴더 설정하는 게 아니고 윈도우 10끼리 혹은 윈도우 10과 윈도우 7이 네트워크가 안 될 때 여러 가지 설정 방법이 있어요. 예, 구글링을 해보면 많이 있는데 복잡한 과정들은 그게 일반인들은 할 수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이 방법을 쓰면 무조건 된다. 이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